안녕하세요. 동서남북입니다. 저는 방송영상학과 이 학년 전소정입니다.
저는 방송영상학과 이 학년 전성화입니다.
저희 프로그램은 아직 학교에 대해 잘 모르는 신입생들을 위해서 학교 주요 건물 소개와 건물 간 이동 팁, 그리고 기타 편의시설과 그리고 마지막에는 주변 맛집까지 소개해드릴 예정인데요.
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준비한 주제는 주요 건물 소개와 건물 간의 이동 팁을 준비했습니다.
그럼 첫 번째 건물부터 만나보러 가실까요? 고고고!
저희가 오늘 가볼 곳은 뉴 밀레니엄관, 유아이티관, 글로벌 빌리지, 그리고 스튜던트 플라자입니다. 글로벌 빌리지 이 층은 디지털 컨텐츠 학부의 강의실과 교수님 연구실이 있습니다. 여러 포스터들로 꾸며진 벽이 제일 먼저 반겨주는 곳입니다. 중간중간 조별 과제를 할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. 많은 인원이 회의를 할 수 있는 공간도 잘 조성되어 있답니다. 삼 층에는 보건의료관으로 치위생 및 방사선과 강의실과 실습실이 있는 층입니다. 이론을 들을 수 있는 강의실뿐만 아니라 전문적인 시설을 갖춘 실습실이 있기 때문에 더 전문성을 기를 수 있습니다. 사 층에는 스포츠센터로 헬스장과 수영장, 그리고 학생 식당이 있는 곳입니다. 여러 프로그램을 운영 중이니 한번 확인해 보세요. 자료 체크. 오 층은 사회복지학과 강의실과 기타 특수 실습실이 있습니다. 지금 보이는 작품들은 건축공학과의 졸업 작품인데요. 다 멋있지 않나요? 육 층은 건축공학과의 강의실, 설계 스튜디오, 실습실이 있습니다. 건축공학과인 만큼 복도 곳곳에서 작업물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. 신기한 것들이 많더라고요. 그리고 건축공학 설계실은 과 내 특별한 작업 공간으로 방학에도 학생들이 작업을 하고 있었습니다. 두 번째 건물은 유아이티관입니다. 지하에는 대강의실이 있습니다. 촬영 당일에도 오티가 진행 중이었고 여러 행사들이 진행되는 공간입니다. 유아이티관의 일 층, 이 층, 삼 층에는 여러 컴퓨터 실습실과 강의실, 그리고 기타 실습실이 있는 공간입니다.
육 층에는 오티나 여러 행사를 할 수 있는 국제 세미나실과 함께 첨단 강의실이 있습니다.
다음은 뉴 밀레니엄관입니다. 이 층에는 많은 학생을 수용할 수 있는 소형 아트홀이 있습니다. 이곳에서는 다양한 행사를 진행하고 강연을 하기도 합니다. 영상을 편집하는 편집실, 일 인 미디어를 촬영할 수 있는 스튜디오, 오디오를 전문적으로 제작할 수 있는 사운드실 등 다양한 미디어 활동을 할 수 있는 미디어 센터도 이 층에 있습니다. 삼 층에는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부 사무실, 미디어 아울렛, 모아, 미래형 강의실이 있습니다. 모아는 대형 스크린으로 영상에 관한 공부와 감상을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. 그리고 미디어 아울렛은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부의 고학년 학생들이 실무 중심의 전문적인 기술을 익히는 등 교내 현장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. 사 층에는 교무처, 사무처, 국제처 등 학생들이 필요한 자료를 정리하고 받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. 그리고 중형지사실, 첨단 강의실 등 많은 학생들과 함께 수업을 할 수 있는 강의실도 있습니다. 오 층과 육 층에는 패션 디자인학과, 디자인학과 대학원 교학과의 다양한 강의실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디자인 관련 수업과 다양한 강의실의 수업을 들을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팔 층에는 산학협력단, 링크사업단, 창업지원단 등이 위치했습니다. 여기는 국고지원, 산학교육, 예비창업자 교육 등을 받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. 다음은 스튜던트 플라자입니다. 스튜던트 플라자 위에는 학교에서 크게 눈에 띄는 종합운동장이 있습니다. 운동장에는 넓은 축구장과 육상 트랙이 있어 학생들이 활동적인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. 또 학교의 행사나 축제에 주로 사용되기도 합니다. 종합운동장 아래에 있는 스튜던트 플라자에는 입학처, 학생 취업지원처 등이 위치해 있어 입시나 행정, 취업에 관한 업무를 처리할 수 있습니다. 학업 외의 다양한 활동과 교무 업무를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. 그리고 편의점, 카페, 독서실, 학교 서점 등이 편의시설로 모두 모여 있어 공강이 있거나 휴식을 취하고 싶은 학생들이 자주 스튜던트 플라자를 이용합니다. 학생들이 그룹을 지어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는 동아리방이 모두 모여 있습니다. 학생들은 동아리에서 인맥을 쌓거나 대회에 공모하여 본인을 더욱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.
네 군데 건물을 둘러보고 왔는데요.
잘 보고 오셨나요?
다음 편에는 더 많은 건물들이 준비되어 있으니 채널 고정!
그럼 다음 편에 만나요.
안녕!
안녕.